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은 그 주변의 사람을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하시나요? 저희 경우에는 뭐 꼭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이런 것 같습니다. 이제 아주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누굴 찾는가, 누굴 찾을 수 있는가 이런 거하고, 그다음에 정말 내가 중요하고 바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생각지 않았던 인연으로 나타나서 도움을 줬을 때 그분에 대한 그 감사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. 근데 정말 이 사람은 그 내가 이런 일을 당하면 언제든지 달려와서 도움을 줄 것도 같고, 그런데 전혀 그럴 때는 나타나지 않는 그런 또 인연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것 하나를 뭐 이렇게 소홀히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, 그래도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혼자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럼 그 이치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은 사실은 가까이 두는 것은 좀 피할 필요가 있겠다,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저는 이제 오늘 이렇게 검은 넥타이를 맸는데요. 사실은 이번에 제가 그 서울 중도보수 교육감 후보 단일화를 참여해서 활동을 할 때 이미 퇴임하신 지가 오래된 저의 대학 선배가 한 분 계세요. 근데 여러분들이 도와주셨는데 그중에서도 유독 그렇게 열과 성을 다해서 제가 보더라도 아주 그 진정으로 저를 아끼고 도와주는 그런 걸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선배님이 한 분 계십니다. 근데 마침 모친상을 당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광주의 장례식장으로 가려고 이렇게 검은 넥타이를 오랜만에 매봤습니다. 그래서 가서 위로도 좀 드려야 되겠고, 물론 이제 연세가 많아서 돌아가셨지만 그래도 슬픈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그 선배님께서 저 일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주신 걸 보면 평소에도 그랬지만 정말 요번에 너무 생각하는 게 많습니다. 그냥 팔팔하고 달려와서 또는 전화 한 통화해서 격려해 줄 그 손길들도 꽤 있을 것 같은데, 물론 여러분들이 막 엄청 제가 기대보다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여론조사에서도 잘 나왔습니다만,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전화 한 통화 없는 그런 제가 평소 아끼던 그런 인연들도 있다는 거죠. 세상 사는 것은 좀 여러 가지로 생각할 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게 좀 도리를 하고 살자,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루를 보낼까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살아가면서 어떤 기준으로 사시는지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여하튼 우리는 인연 따라 사는 게 인생인데, 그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고 좀 저부터도 그 인연의 소중함에 대해서 깊이 절감하는 그런 시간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저는 그래서 이제 광주로 달려갑니다.